예, <clears throat> 부천시 병 출신 이건태 의원입니다. 시장님, 한강버스에 대해서 좀 물어보겠습니다. 한강 르네상스 사업 잘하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 시장님은 이명박 전 대통령이 청계천 사업을 해가지고 정치적 성과를 거둔 걸 보고 한강 르네상스 사업을 이와 같은 정치적 홍보를 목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2007년에 시장님이 시작한 수상택시는 2024년 연간 이용객 214명, 일일 평균 0.7명, 2025년 9월 현재 총 이용객 17명, 일일 평균 0.06명으로 최악의 실패한 정책입니다. 또한 아라호 사업은 선박 건조비만 112억 원을 투자했다가 28억 원의 선박을 매각하고 종료한 역시 최악의 실패한 정책입니다. 서해 백길 조성 사업은 감사원이 수요 예측, 경제성 부풀리기라는 지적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이 사업에 이어서 서울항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수상택시 정책이 실패했음에도 수상택시를 수상버스로 바꿔서 한강버스 사업을 하는데 국민 세금을 때려 붓고 있습니다. 시장님께서 대권의 길을 닦으려는 그 마음은 이해하지만 한강에 세금을 퍼붓고 있는 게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이 자꾸 듭니다. 구체적으로 좀 여쭤보겠습니다. 운영회사인 한강버스는 SH가 51억, 이크루즈가 49억 출자로 자본금 100억 원으로 만든 회사이고 지분구조는 SH 51, 이크루즈 49입니다. 한강버스 관련 총 1755억 원이 정도가 이제 자금 조달이 됐는데 이 조달 내역을 보면 서울시 재정에서 232.6억, SH 출자금 51억, SH 대여금 876억, 친환경 선박 보조금 등 47억, 합계 1206.6억 원이 6억 원이 이제 서울시 측이 부담한 거고, 이것은 전체 자금 대비 68.7% 정도를 차지합니다. 사업 인가도 해주고 선착장도 제공하고 자금도 서울시 측이 68.7%를 제공한 대신에 이크루즈 측으로부터는 고작 49억 원을 출자 받았습니다. 제가 볼 때 이것은 명백히 이크루즈 측에 대한 특혜로 보입니다.
SH공사가 한강버스에 876억을 대출했는데요. SH공사의 설립 목적은 택지의 개발과 공급, 주택의 건설과 개량 등입니다. 그러면 이 대출은 SH공사의 설립 목적에 반하여 보이고 또 SH공사가 이 한강버스에 출자한 것도 SH공사의 설립 목적에 반해 보입니다. 여기에 대한 답을 좀 부탁드립니다.
예, 그 조례상, 그러니까 SH공사의 운영과 관련된 조례상 각종 개발 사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거 외에도 뭐 여러 가지의 개발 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SH공사가 이 한강 사업에 참여하는 것이 법령 위반이다 하는 것은 사실과 맞지 않고요.
예, 시장님 그 정도 답변이면 충분하겠습니다. 저하고는 분명히 견해가 다르네요. 판단이야 국민들이 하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876억을 대출을 하셨는데 지방공기업법 65조의 5 제1호는 채무에 대한 상환 보증을 포함한 계약을 금지되어 있습니다. 보증도 안 되는데 대출을 876억을 한 것은 이 지방공기업법 65조의 5 위반 아닌가요?
보증 다 돼 있죠? 어떻게 돼 있어요?
나중에 좀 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 나중에 상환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876억 대출해줬는데 담보를 잡았습니까? 자, 담보를 잡았습니까? 876억 대출금에 대한
나중에 다 상환 받을 수 있는 방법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담보가 있는지는 물었습니다. 담보.
담보는 없습니다만은 어떻게 하면 되죠?
자, 공사가 담보도 없이 876억 원을 대출해 줄 수 있습니까?
네.
공사가 담보도 없이 876억 원을 대출해 줄 수 있습니까?
대출할 수 있고요. 법적으로 다 상환 받을 수 있는 방법이 강구되어 있습니다.
자, 저도 변호사인데 은행이 담보도 없이 876억을 어느 누군가한테 대출했으면 지금 배임입니다. 일반 국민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876억을 대출해 줬는데 담보가 없다. 이걸 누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보고받기로는 다 상환받을 수 있는 방법이 강구되어 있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가능성을 묻는 게 아니라 만일의 사태를 대비한 게 담보입니다. 다음으로요. 한강버스의 은행 대출금은 신한은행 250억, 우리은행 250억, 합계 500억입니다. 이 500억 대출금에 대한 이자율은 물론 있겠죠.
네.
예. 이 500억 대출에 대한 담보는 무엇이죠?
선박이라고 합니다.
선박에 담보 등기 했습니까?
네, 했다 그럽니다.
혹시 SH가 이 은행들의 컴포트 레터를 제공한 적이 있습니까?
제가 구체적인 사정은 잘 파악을 못하고 있고요. 의원님 잘 아시다시피 이 사업은 SH공사와 이크루즈가 공동 출자해서 만든 민간 기업입니다.
예, 그건 저도 이해하고 있고요. 알고 있습니다, 시장님.
한강버스 주식회사에서 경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그 구체적인 경영 상황이나 이런 것은 관여를 하지 않습니다.
자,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신한은행은 서울시의 제1금고, 제2금고를 맡고 있습니다. 우리는 은행은 신한은행이 금고를 맡기 전에 104년간 서울시 금고였습니다. 제가 볼 때 이 두 은행이 250억씩 대출을 해주고 있는 것은 금고를 맡고 있는 은행과 앞으로 금고를 다시 쟁탈하려는 은행 간의 경쟁으로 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은행이 아무리 그 금고 선정에 이해관계가 있다 하더라도 회수 가능성이 없는데 대출을 하는 일은 쉽지 않죠.
예, 이건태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